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사월 이십일 수요일입니다. 요한복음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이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러라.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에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오늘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요한복음에서 가장 유명한 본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어제 묵상했던 것처럼 이제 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디베랴 바닷가 갈릴리 호수로 돌아가서 밤이 새도록 어, 고기를 잡으러 하지만 잡지 못했을 때에 새벽에 해변가, 해변가에 한 사람이 나타나서서 오른쪽에 배 오른쪽에 그물을 내려라 라고 소리를 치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 말대로 그물을 내렸을 때에 많은 고기가 잡혔는데 큰 고기가 백오십삼 마리였다. 이런 이야기 우리 어제 묵상했던 거 기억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변가에 왔더니 이제 주님께서 모닥불을 피워놓으시고 떡과 생선을 구워 놓으신 상태에서 제자들이 잡은 고기를 더 가져오라고 하시고 이제 그 고기를 나눠서 함께 먹는 장면이었습니다. 그게 이제 조반을 먹은 후의 이야기입니다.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특별히 이르십니다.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시몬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이고 베드로라 하는 것은 헬라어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이민생활 하면서 저 같은 경우에 저스틴, 뭐 경웅, 김 이렇게 이야기할 때 저스틴과 경웅이라는 말을 같이 붙이는 거죠. 아마 왜 베드로에게 특별히 시몬 베드로라고 이 헬라와 히브리어를 동시에 쓰고 있을까라고 하는 것은 아마 초대교회의 베드로의 위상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히브리인들에게도 또 이방인들에게도 이렇게 다 알려졌던 베드로의 어떤 부분들, 또 그의 리더십을 강조하는 과정에서 시몬 베드로라는 게 한 사람의 이름처럼 쓰여지지 않았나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렇게 부르는데 이제 이제 요한이 그 베드로의 아버지의 이름인 거죠. 이제 시몬아 이렇게 부르시면서 어, 처음에 질문이 내가 이 사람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이 더라는 부분에 강조를 주십니다. 그럴 때 베드로가 주님 그러하시, 그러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 비슷한 질문을 세 번을 더 하는 건데, 두 번째는 그냥 이제 비교급으로 나오지 않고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고, 세 번째도 동일하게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럴 때 베드로가 대답하는 거죠. 베드로의 대답은 거의 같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옛날 같았으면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 어, 했을 것 같은데 이제 베드로가 자신의 말에 어, 권위나 또 근거를 두지 않는 모습을 보죠. 아마 그 예수님과 함께 죽겠다고 자짐했던 그 말을 지키지 못하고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그 기억 속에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신 합니다 이렇게 딱 단언하지 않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걸 주님이 아십니다 이렇게 완곡하게 표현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에서는 이제 베드로가 근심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음, 동일하게 주님이 모든 걸 아십니다 라고 한 번 더 강조하면서 주님이 알, 주님이 내 마음을 아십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 속에서 예수님은 계속적으로 이제 이 목양이라고 하는 양을 먹이라, 양을 치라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베드로에게 이 목양의 사명을 회복시켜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을 얻는 일, 또 이 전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이제 예수님의 부활 후에 이 나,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내 양을 먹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어, 확장된다, 또 이렇게, 어, 이렇게 한 단계 높아진다, 이제 이런 것도 사실은 베드로의 부름 속에서 저희들 볼 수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 물으시고 그 제 양은 내 양을 먹이라고 하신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두 번째 단락은 이제 그러면서 베드로에게 어, 네가 젊어서는 네 마음대로 다녔지만 늙어서는 네 팔을 다른 사람이 어, 벌리고 내 띠를 띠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라고 하는데, 이제 그 이야기가 젊어서와 늙어서이니까 시간의 흐름들 속에서 나오는 변화인 거죠. 근데 그것을 요한은 베드로가 어떻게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다 이렇게 정, 음, 해설하고 있습니다. 아마 요한복음이 베드로가 순교를 당한 후에 어, 이게 쓰여지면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고 이제 베드로에게 이제 이야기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부르심에 대한 소명을 회복시켜 주시는 거죠. 사랑을 세 번 물어보시는 것 속에서 베드로의 부인을 커버해 주시고 또 이제 다시 한번 나를 따르라라는 것 속에서 이 부르심을 명확하게 해주시는 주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말하는데, 이제 사랑하시는 제자라는 게 우리 어, 그 예수님이 해변가에 나타났을 때 예수님인지 알지 못할 때에 그 예수님을 먼저 알아본 사람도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였던 것 기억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랑하는 제자가 이 만찬석이라고 하는데 이제 마지막 식사하는 그 식사 자리에서 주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굽니까? 라고 묻던 사람이다. 이제 이렇게 부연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을 이야기하는 거죠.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나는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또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 텐데 어, 요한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어, 내가 요한을 머물게 할지라도 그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 소명에 있어서 이제 다른 이들과 자연스럽게 내 소명과 다른 사람들의 소명을 비교하게 될 때가 있는데, 음, 성경에서 분명한 것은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의 문제가 아니라 양의 문제나 어떤 부르심의 영역의 문제가 아니고 네가 그 부르심을 수행하는 과정 속에서 너의 태도의 문제인 것을 성경은 일관성 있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너는 나를 따라오고 요한은 요한이 걷는 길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어, 재미있는 것은 이제 이 말씀을 하고 나서 형제들에게 이 말씀이 나갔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퍼졌다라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이 제자는 죽지 않는다, 불, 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건 오해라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그 요한이 죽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어, 그를 머물게 할지라도 라고 하는 부분에서 가정법인 거죠. 어, 그의 삶이 너는 순교를 당하겠지만 음, 이 요한의 생명은 내가 보존해 줄지라도 그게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러니까 이제 다른 소명의 부르심 속에서 각자에게 주어진 그 길을 가야 된다라고 각자의 주어진 길을 가야 하는 것에 초점이 있는 것이지 죽느냐 죽지 않느냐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열두 제자들 중에 다 순교를 당하지만 어, 아마 사도 요한이 끝까지 살아남아 있는 중에 어, 교회, 초대교회 사람들 속에서 이런 소문이, 그래서 예수님이 어, 요한은 살려주신다, 죽지 죽음을 보지 않게 하시고 데려가신다, 뭐 이제 이런 이야기로 소문이 퍼져 있지 않았나 우리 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베드로의 죽음의 모습에 대해 말씀하시고 요한에게는 다른 사명을 이야기하시고 베드로에게 다른 제자들에 대한 관심을 갖기 전에 먼저 너는 나를 따르라고 하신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입니다. 이 일을 증언하고 이 일을 기록한 제자가 바로 이 사람이다 라고 이제 명확하게 이야기, 저자를 이야기하고 있, 있는데, 그러면서 갑자기 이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라고 이 단수, 복수의 이야기가 나오죠. 이제 이런 이야기들은 요한이 이렇게 썼을까? 우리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후대에 이제 성경을 필사하면서 그 필사하는 사람들이 우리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 더 첨가한 것이 아닐까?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라고 하는 부분 아닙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아, 초대 그 요한복음의 사본들, 필사본들을 비교하다 보면 어떤 필사본들에는 요한복음 이십 장이, 어, 이십일 장이 포함되어 있지 않는 장, 그 필사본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행하신 이 일이 많으나 낱낱이 기록된다면 세상에 이 기록된 책을 두 개 부족할 줄 아노라. 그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 많은 일들을 행하셨지만 우리 이십 장에서 한 번 더 나왔었죠. 내가 이것을, 이, 이것을 기록한 것은 너희로 하여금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 너희가 영생을, 생명을 얻게 하려 하기 위함이다라고 예수 행하신 많은 일들 속에서 일곱 개의 기적, 또 예수님의 가르침들 중에서 나는 누구다라고 말하는 I am이라고 하는 seven I am을 가져서 복음서의 큰 줄거리를 잡고 있는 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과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요한은 자신이 저자인 것과 자신의 증언이 참된 것과 예수께서 많은 일을 행하신 것의 작은 부분만 기록되었다고 말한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식사를 하신 후에 베드로에게 질문을 던지신다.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에 담긴 주님의 사랑의 고백을 먼저 듣는다. 사랑을 묻는 질문은 항상 먼저 사랑한다는 고백이 담겨져 있다. 왜냐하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을 하기 때문이다. 베드로의 부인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사랑하느냐고 긍정의 질문을 하시고 베드로로 하여금 사랑을 고백하도록 도우신다. 회복을 위한 질문이다. 나를 긍정하시고 나를 향해 내 마음이 뜨거워지도록 먼저 사랑을 고백하시는 주님의 질문 앞에 선다. 내 마음이 주님을 향하고 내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고 내 마음이 주님을 향하여 먼저 고정되기를 기도한다. 내 삶과 사역은 나를 먼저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고백해 오시는 주님에 대한 반응임을 기억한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삶의 모습이 달라지기 시작한다. 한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중에 순교를 당하게 된다. 요한은 예수의 어머니를 모시는 책임을 맡고 자연사를 한다. 두 사람의 소명의 모습이 다르다. 비교의 대상이 아니다. 때때로 비교가 아니라 단독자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 다른 이들과의 비교가 아니라 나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내가 수행해야 하는 사명 앞에 서야 한다. 때로는 함께 길을 가고 때로는 홀로 길을 간다. 사역을 하고 교회를 이루는 일에 경쟁과 시기가 없기를, 비교나 우위, 열등의식이 없어지기를 기도한다. 마지막 묵상 나눔입니다. 담담하게 자기를 드러내고 복음서의 내용에 대해 확신을 더하는 요한의 마지막 문장을 읽는다. 나의 삶의 마지막, 내 신앙의 마지막 이야기는 어떤 말을 하게 될까? 나의 마지막 말이 예수 그리스도이기를 기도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에 가슴이 뜰, 떨리고 뜨거워지던 젊은 시절을 회상해봅니다. 그 고백에 감격하여 주님을 따르는 길을 나섰던 날들을 생각합니다. 시간이 지난 지금 나는 아직도 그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주님을 따르는 그 길을 걷는 동안에 나 마음은 여전히 주님을 향하고 있는지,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아침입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더 깊어지고 더 뜨거워지게 하시옵소서. 일이 아니라 섬김이며 사랑인 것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게 주어진 길을 묵묵히 걷게 하소서. 비교하지 않고 내게 시키신 일을 담담하게 행해내는 그런 하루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멘.